유하! 어서오세요. 어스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요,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요, Wplace라는 세계 지도에 그림을 그리는 사이트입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한번 오늘 놀아볼 예정이고요. 네, 간단하게 이 사이트에 대해서 그리고 좀 참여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place는 세계지도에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 같이 그림을 그리는 사이트예요. 혼자뿐만 아니라 다 같이 협동해 하나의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특이하게도 1인당 쓸 수 있는 페인트의 개수가 한정되어 있어서 새 페인트가 충전될 때까지 기다리면서 천천히 그림을 그려야 한답니다.
자, 일단 제가 자리 잡은 곳은 이곳입니다. 지금 보면 안쪽에는 살짝만 해보면 알겠지만 그림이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도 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그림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까지 많은 숫자들의 그림이 있고, 또 이 중에서는 방송으로 내보내기가 좀 애매한 정도의 그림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좀 그나마 안전해 보이는 이쪽에 자리를 하나 잡았어요. 어디 갔더라? 또 잃어버렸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바로 가거도리라는 곳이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가거도리라는 곳이 위치해 있고요. 반대로 우측 아래로 좀 내려가면은 제주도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딱 그 위치에 있거든요. 네, 이제 우리 오늘 시참을 하실 분들은 거기로 먼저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뭐 할 거냐? 대충 이제 다 모인 것 같으니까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곳에 어스레 단체 그림을 만들 것입니다. 근데 이제 뭐냐? 여기 보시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물론 직접 그림을 아예 러프부터 짜서 그리시는 분들도 많지만 네, 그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뭔가 다른 원래 있던 이미지를 가져와서 그거를 픽셀로만 찍어서 약간 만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쉬운 방법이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방법을 쓸 겁니다. 뭐냐? 진짜 그야말로 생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만 다 같이 어떻게든 어스레 얼굴 몸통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조져버릴 수도 있는데 네, 그냥 일단 하는 겁니다. 눈치를 잘 봐야 돼요. 누가 어디다가 어떤 걸 그리고 있는지 같은 걸 눈치를 잘 봐야 되고, 제가 시작하면은 그때 같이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 정해진 건 없습니다. 포즈 이런 것도 딱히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냥 <laughs> 집단지성으로 어떻게든 한번 최대한 네, 어스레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출발입니다. 이제 어떤 용기 있는 자가 픽셀을 하나 이제 그어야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은데, 누가 <laughs> 좀 시작해봐요.
하고 있는데 대충 한 이쯤에 저런 얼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아무도 안 나섭니까? 누가 시작했습니다. 뭔가 점을 긋기 시작했어요. 지금 자세히 보이시면 보이시겠지만 하나, 둘, 9개의 외곽선을 약간 그었습니다. 지금 보면 약간 바둑을 하는 것 같은 기분도 들어요. 오호, 여기 또 <laughs> 무언가 그려집니다. 야, 이거 되는데요? 실시간으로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자, 자. 아, 반대쪽 눈이 어느새 갑자기 또 생겨납니다. 이게 뭐 실시간으로 계속 계속 늘어나는 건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뚝 하고 나오네. 딱 봐도 일단은 눈이죠. 아, 근데 그 와중에 <laughs> 옆에 갑자기 누군가 거대한 인간의 형태를 뭔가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거 빨라요. 과연 이제 이쪽과 이쪽 중에서 누군가가 어스레를 주도할 것인가. 그게 굉장히 관전 포인트가 되는 거죠. 세력 싸움이, 네, 우리끼리도 이렇게 세력 싸움이 또 이렇게 시작이 된 모습입니다. 어? 앞머리다! <laughs> 누군가, 용감한 누군가가 앞머리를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은 저도 약간 작업을 해봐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된 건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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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하나 했다. 저 여기 하나, <laughs> 저 여기 하나 그었습니다. 방금. 내가 보니까 이쯤은 아무도 안 건드리고 있을 것 같거든. 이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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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약간 겹치지 않게 최대한 각자의 자리를 하나씩 잡고. 와! 개용감해. 야, 이걸? 기가 막히다. 자, 지금 눈 괜찮은데? 좋다, 좋다, 좋다. 드디어 약간 그 느낌이 왔다. 이제 진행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 뿔 깎았어요? 잘했다. <laughs> 개쩌는데? 아, 야, 이것도 누군가가 나서서 연결을 해주고 있네. 그래도 이거 내가 해줄게. 이게 근데 평균적인 진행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긴 한데 이 정도면 꽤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아, 귀걸이 언제 했어? 야, 장난 아닌데? 귀걸이 기가 막히다. <laughs> 눈 빠질 것 같아. 나는 괜찮긴 해. 이게 컴퓨터로 하면 괜찮은데 다른 걸로 하면 좀 눈알 빠질 것 같긴 해. 가까이서 봐야 되니까. 보니까 여기도 흰색 들어간 거 보니까 이제 하는 것 같거든? 배색도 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좀 페인트 남고 약간 서포트하러 들어오신 분들은 각자 영역 전개하자. 이제 이렇게 턱 부분, 이쪽 부분만 완성되면 끝납니다. 견적이 나오고 있어. 윤곽이 어느 정도 꽤 나왔고, 머리카락 색깔은 일단은 차콜로 갑니다. 차콜로 가고, 이거는 그 짙은 부분만 이걸로 하려고요. 짙게 약간 명암 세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검은색으로 약간 디테일 디테일 넣어주고 차콜로 가자. 얼굴은 거의 다 됐어요. 네, 얼굴은 이제 완성이 됐고, 일단은 11시까지 해보고 조금 더 해보고 싶으면은 좀 더 하죠. 와, 여기도 입 색깔 보니까 지금 디테일이 들어갔네. 아까는 그거였는데 좋은데요. 배경 색깔도 하나 정해놓고 갈까? 배경 뭘로 할지도? 핑크로 할까? 배경? 이걸로 그럼 내가 여기다가 시작을 해놓을게.
자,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또 가끔 심심해서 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연핑크로 또 이렇게 쫙 덮어봅시다. 거의 다 됐어. 2분 남았어 얘들아. 2분 동안 하고 이제 2분 뒤에는 피버 타임입니다. 피버 타임. 남는 거 다 붓고 가겠습니다. 됐어. 자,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피버 타임으로 한번 부읍시다. 자, 이제 또 남은 코인이 있으신 분들은 머리카락에다가 한번 싹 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여기다 쓰니까 그림 나온다. 마지막에 그래도 그림다운 무언가가 나왔다. 야. 됐다. 오케이, 다 부었고 됐다. 된 걸로 치겠습니다. 자, 됐네요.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어찌저찌 완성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얼굴까지는. 그죠? 미완성이긴 합니다. 저희가 이거는 이제 틈틈이 와가지고 이게 쌓일 때마다 와서 한 번씩 쓱 긋고 이제 다시 나가고 쓱 긋고 또 나갔다 오고 뭐 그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저희가 최대한 머리카락 배색과 얼굴 디테일까지 완성을 해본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최대한 해봤고요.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습니다. 저는 진짜 개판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매력 있는 페이스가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아직 컨텐츠가 끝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최종적으로 또 어쨌든 완성이 될 수도 있고 최종적으로 약간 완성이 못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망해버릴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또 완성이 됐을 때를 한번 고대하면서 다음에 한 번 더 구경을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그거 완성됐더라고요. 거의 Wplace 기억나요? 어스레 그림 그렸었잖아. 그게 거의 다 완성이 돼가지고 오늘 최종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하고 컨텐츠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됐냐면 보여줄게. 짜자잔! 개쩔지. 이거를 기어코 꾸준히 꾸준히 조금 조금씩 하더니 결국은 완성을 했어. 퀄리티도 지금 우리 꽤 그래도 아무런 러프 없이 그냥 냅다 시작한 거 치고는 꽤 나쁘지 않게 나오긴 했는데, 근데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우리가 저번 주 토요일인가에 시작을 했는데 총 일주일 걸려가지고 완성을 한 그림입니다. 여기에 또 이렇게 QR코드를 해놨더라고요. 어스레 팬카페에, 그 다음에 이거는 아마 어스레 트위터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유튜브 치지직이랑 아무튼 하나 더. <laughs> 예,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유튜브 영상 이렇게 딱 틀어놓고 핸드폰으로만 이렇게 딱 해도 바로 스캔이 돼서 저의 아지트로 넘어가질 테니까 한번 심심하시면은 QR을 한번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만들었던 최종 결과물 Wplace의 세계지도의 메이드 어스레 남기기 컨텐츠는 그 대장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보시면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가거돌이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우측 하단에 가보시면은 저희의 어스레 그림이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너무 재밌었고요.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